Ladies and gentlemen, there was an inquiry concerning the difficulty score of Marina Durunda, and the, and the jury, superior jury, has been evaluated.
들은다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There is no change with the score of Marina Durunda.
아, 거절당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실 이득이 없어요.
Büyük jürinin e, itirazı incelemiştir ve puanında herhangi bir değişiklik yapılmamıştır.
이제 계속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항의는 하는데 점수가 올라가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Now we continue with
네, 비디오 분석은 그만큼 더 엄격합니다.
네. 물론 심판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는 있겠지만.
with clubs from France, Ksenia Mustafayeva.
자, 쿠드랍체바 점수가 나왔습니다. 볼 십팔 점 팔 점을 받았습니다.
거의 최고점이네요.
네. 종목별 결선보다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은 야나 쿠드라체바 십팔 점 팔 점을 받았고요. 프랑스의 무스타파에바가 출전합니다.
자, 엄마가 또 코치죠?
<laughs>
곤봉은 두 개의 수구로 움직여, 움직여지기 때문에 더 주의가 더 있어야 되겠고요. 지금과 같은 포에테난도 제자리에서 아주 잘 처리를 했습니다. 자, 풍차 돌리기, 그리고 돌리기, 그리고 작은 던지기가, 어, 기초 기술 그룹이 되겠죠. 이 선수도 아주 대담한 선수예요. 그리고 기본기도 훌륭한 선수고요. 영 점 칠 점의 회전 점프 시리즈, 비교적 빠른, 어, 수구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벨라루스 민스크 태생인데 이천 년에 프랑스로 이주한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는 그 왼발잡이네요.
네.
보통 선수들이 오른발잡이가 많은데.
아, 발도 자비가 있군요.
<laughs> 네.
<laughs> 그걸 어떻게 아시죠?
왼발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점프할 때, 어, 앞으로 나오는 다리가 보통 오른발이거든요. 예, 이 선수는 왼발이 앞으로 나오네요.
아, 예. 왼발잡이란 말은 처음 들었는데요.
<laughs>
<laughs> 네, 프랑스의 무스타파에바 구십오 년생입니다. 점프도 좋고요. 저 선수도 최근에 많이 기량 상승됐죠?
굉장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국제대회에서 거의 십 위권 내외로 왔다 갔다 하는 선수예요. 그 기량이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지금과 같은 퐁시의 회전 난도 한 바퀴에 영 점 사 점, 추가되는 회전에 따라서 영 점 이 점이 증가가 됩니다.
With ribbon from Israel, Victoria Weinberg Filanowski.
자, 아홉 개의 신체 난도를 수행하게 되죠.